저는 여자친구와 삼 년째 연애 중입니다. 여자친구는 정말 예쁘고 성격도 잘 맞으며 제가 배울 점이 많을 만큼 현명한 사람입니다. 카페에 가면 서로 핸드폰만 만지는 커플도 많지만 저희는 수다를 끊임없이 떨 정도로 대화도 잘 통합니다. 게다가 그녀는 가족, 친구와의 인간관계도 원만하고 직장과 집안도 모두 적당히 안정적이라 결혼 얘기가 자연스럽게 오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하지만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속궁합입니다. 여자친구와의 관계에서 물리적으로 사이즈가 맞지 않아 그녀가 자주 아파하고 여러 시도를 해봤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저는 다양한 자세나 플레이를 선호하며 성욕이 강한 편이지만 여자친구는 정적인 관계만을 선호하고 성적인 욕구가 거의 없어 보입니다. 결국 저는 관계 도중 포기하거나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잦습니다. 현재 저희는 서로 다른 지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어 주말에만 만납니다. 그래서 주말 데이트마다 모텔을 가자고 할 수도 없고 자연스럽게 관계는 한 달에 한두 번 이루어지는 이벤트처럼 변했습니다. 심지어 일주일 동안 여행을 함께 갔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관계를 갖지 못한 적도 있습니다. 저는 피곤하더라도 뜨겁고 싶었지만 그녀는 피곤하다며 거절했고 그 상황이 제겐 큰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 사실 저는 이전 연애에서 속궁합이 잘 맞아 하루에 두세 번 관계를 가졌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자친구와의 속궁합이 맞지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자친구는 결혼을 고려할 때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훌륭한 사람이라 고민이 큽니다. 여자친구와 의사소통을 많이 해봤습니다. 그녀도 나름대로 노력하고 있다고 하지만 그 노력에서 진심이 느껴지지 않고 숙제를 하듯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결혼 후에는 일주일에 한 번이면 충분하지 않겠냐고 말하지만 저로서는 실망스럽게 느껴졌습니다. 성욕은 선천적인 부분이고 쉽게 달라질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결혼 후에는 흔히들 리스된다거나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 혼후순결이라는 말을 하지만 제게는 성욕이라는 부분을 포기하고 살아가는 것이 과연 맞는지 계속 고민하게 됩니다. 만약 결혼 후에도 성적인 만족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한 사람과만 관계를 가지라는 결혼의 규범 속에서 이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